갤럭시 10 FE 시리즈 사은품 신청한 파우치하고 키보드 북커버 구매한 제품들이 왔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이트 컬러가 11인치 제품이고요. 블랙 제품이 13.1인치 제품입니다. 그리고 13.1인치는 AI 기능은 빠져있지만 AI 키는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누르면 제미나이가 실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AI 기능을 텍스트 기능만 좀 넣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있고요. 라미 펜슬도 왔습니다. 라미 펜슬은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우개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사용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좀 예쁘게 만들어져서 고르실 분들께서는 라미 펜슬 골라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화이트보다는 블랙 컬러를 고르는 게 낫지 않을까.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화이트 컬러는 변색이 금방 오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그린이랑 크림을 골랐는데 크림 컬러 같은 경우는 현재 재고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블랙을 구매하라고 유도가 오는데 안쪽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블루 컬러를 매칭을 해놨네요. 11인치를 넣으면 이 정도, 13.1인치도 이런 식으로 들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타이트하고 키보드 케이스까지 넣고 쓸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진한 그린을 생각했다면 좀 아쉬울 수도 있고요. 물 빠진 느낌을 좋아하시면 또 괜찮을 수도 있어요.